음.
안녕하세요. 생방송 골프 아카데미의 김슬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피지에이 마스터 프로 신동엽입니다.
네, 프로님, 보통 골프를 매너 스포츠라고 하잖아요. 그런 만큼 함께 라운드를 하는 동반자의 선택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죠.
달갑지 않은 동반자 유형엔 어떤 분들이 있을까요?
어, 너무 늑장 플레이를 하면 함께 치는 사람도 힘들고 또 뒷팀에서 따라오는 분들도 아무래도 좀 힘들겠죠.
음.
그리고 남성들 중에 자기가 골프 좀 친다 그래서 아유, 넌 폼이 이상하다, 그러니까 안 맞지, 이렇게 자꾸만 참견하는 것도 꼴불견이고요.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바지를 입고 오면 그건 꼴불견이죠. 예.
네? 아, 그게 왜...
그러니까 치마를 입고 오는 게 예인데 그 안에 또 속바지를 입으면 그게 그렇게 또 꼴불견이죠. 좀 짧은 걸 입어야지 공을 주울 때도 이렇게 줍고. 예.
골프 아카데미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예.
<laughs> 일단 실시간 시청자 전화 상담을 받아볼까요? 예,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떤 고민 때문에 전화 주셨습니까?
아, 네. 전 구력 삼 년차 김은희라고 하는데요.
음.
예.
백스윙을 할 때 몸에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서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해서요.
프로님, 이럴 때는 어떤 교정이 필요할까요?
그러니까 백스윙은 뭐 힘, 힘을 들여서 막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요. 나중에 이 탑에 클럽을 자연스럽게 올려주면 됩니다. 어, 그러니까 어드레스 때부터 백스윙을 자연스럽게 해야 되는데, 그 실례하지만 김은희 씨, 가슴 사이즈가 어떻게 되나요?
네. 네?
어, 가슴 사이즈요. 그러니까 가슴이 너무 크면 이 백스윙 하는데 방해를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면 억지로 이렇게 힘이 들어갈 수 있는데, 그래서 이제 사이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슴 사이즈가 얼마나 돼요?
아, 가슴 사이즈가 백스윙에 방해를 줄 수 있다고요?
아, 지금 어떤 <laughs> 말씀인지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저 그럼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도 예전에 그 프로, 프로 선수 시절에 어, 샷은 좋았어요. 실력은 좋았어요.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퍼팅을 할 때 자꾸만, 자꾸만 이게 잘 안 돼서 이게 백스윙이, 백스윙이 안 돼서 이 다운스윙한테 걸리고 백스윙이 걸리고 그리고 덜컥덜컥 해가지고 자꾸만 퍼팅을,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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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런 고충을 제가 잘 알거든요. 가슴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 그러면은 어, 지금 티비 보고 계시죠? 제가 손쉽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자, 우리 그 엠씨께서 어드레스를 한번 해봐요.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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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폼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제가요? 아, 예.
예, 예. 자, 예, 예. 자, 티비 보고 계시죠?
예.
이렇게 처음에 자세를 잡았을 때 가슴골 모양이 한 이 정도 됩니까?
글쎄요. 아, 저는 좀 더 접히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예. 그래요. 저, 저 그럼 잠깐만요. 예, 조금 더, 조금 더, 예, 조금 더. 자, 뭐 한 이 정도 접히는 모양은 나오는 것 같아요?
아니요, 그게 그거보단 좀 더 큰데.
<laughs> 예. 아니, 그럼, 예, 어, 그럼 상당히 크다는 얘기인데, 그, 여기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좀 가르쳐 주기에는 아직 시간이 좀 부족하고요. 나중에 저희 제작진한테 연락을 주시면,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레슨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김은희님 전화 감사드립니다.
아, 예.
예, 다음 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예, 마 여보시렵니까?
아, 네, 남성분이시네요. 예, 어떤 고민 때문에 전화 주셨습니까?
예. 아, 예, 마 제가 마 그 골프 친 지가 만 삼십 년이 넘는데 그 마 아직도 마 첫 홀 티샷을 할 적에 그 마 오른쪽으로 그 오비가 납니다.
네?
그 왜 그럴까요?
아니, 삼십 년 넘게 골프를 치셨으면 상당히 잘 치실 텐데.
예, 마 맞습니다. 마 삼십 년 동안 마 쭉 마 이래가지고 마 골치 아픕니다. 예.
아, 그래요?
아이고.
멘탈의 문제일까요?
멘붕이, 멘붕입니까?
글쎄요. 이게 삼십 년 동안 계속 그러면 참 고민이죠. 근데 제가 골프를 시작한 지 이십 년밖에 안 돼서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네요. 예. <laughs> 자,
네, 그럼 다음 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떤 점이 고민으로 오셨나요?
<laughs> 아, 제가요, 벙커샷이 너무 안 돼요.
벙커샷.
이 잔디밭에선 되게 잘 되거든요? 근데 모래에서 왜 이렇게 안 되는지, 어, 이제 너무 겁이 나서 모래만 봐도 떨려요.
예.
<laughs> 바닷가에도 못 나가겠다니까요.
음.
아, <laughs> 세상에. 그, 아니, 이분들 사실 직접 뵙고 제가 가르쳐드리면, 예, <laughs> 금방 가르쳐드릴 자신이 있는데, 저 실례지만, 그, 가슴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네?
가슴은 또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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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정말 중요합니다.
<laughs>
어, 이 벙커샷은요, 그냥 잔디에서 쓸어치는 게 아니라 모래 위에서 이 가슴을 모아주는 것처럼 이 어드레스를 바짝 붙여서 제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가슴 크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어, 가슴이 크면은 사실 약간 불리할 수도 있거든요. 어때요?
아, 제가 좀 빈약한 편이라서요.
아이고, 그렇구나.
아.
아이고. 그래요. 그럼, 그러, 그러면은 뭐 벙커샷에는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 예. 저, 그럼 혹시 그 허리랑 힙 사이즈는 어떻게 돼요?
네?
아니, 그건 왜? <laughs>
아니, 아니, 그 오해하지 마시고 벙커샷 할 때 하체를 고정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허리랑 힙이 이게 빈약하면은 사실 하체가 이렇게 흔들거리면서 되게 좀 탈출하기 힘들 수 있는데, 어, 어때요, 사이즈가?
예. 예.
원래는 마른 몸이었는데요. 결혼하고 허리랑 엉덩이랑 살이 너무 쪄가지고.
아.
아, 결혼하셨구나.
네.
그럼 뭐 지금도 잘 살고 계신가요?
그렇죠. 골프도 남편이랑 같이 쳐요.
<laughs> 그러면 예, 알겠어요.
네! 다음 분. 네, 이번에는요, 특별히 현장 레슨을 받고 싶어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을 모시고 직접 레슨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저희 프로그램의 열렬한 팬이라고 들었는데요. 일단 자리로 한번 모셔볼까요? 홍석천 씨 나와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석진 씨.
자, 어, 저희 프로그램을 즐겨보시는 시청자분인데요.
네.
어, 어떤 점을 배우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오셨나요?
아, 제가 골프에 입문한 지 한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음,
그래서 아직 신참인데요. 드라이브 샷이 그렇게 이게 안 맞습니다. 좀 배우고 싶어요.
어, 이게, 이게 모든 아마추어들의 고민이죠, 드라이버 샷.
네.
자, 그러면은 일단 드라이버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드라이버를 잡고요.
아, 준비가 돼 있네요.
예, 이 뭐 아까 제가 벙커샷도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아이언샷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샷은 하체가 가장 중요합니다.
예. 음. 예.
자, 예, 자, 제 동작을 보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이 하체를 고정시킨 다음에 힙의 육십 퍼센트, 허리의 사십 퍼센트 여기에서 움직이면 안 돼요.
좋다. 아주 단단하니 아주 좋아. 음, 좋아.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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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기, 아, 그냥 보고 계시면 안 되고 제 동작을 따라해야죠.
아.
예, 저랑 똑같이.
아, 따, 따라요?
예, 예, 예.
같이요?
저랑 똑같이.
아, 아, 예.
자, 힙에 육십 퍼센트의 힘을 주고요. 그리고 허리에 사십 퍼센트 정도 힘을 줍니다.
예.
아니, 지금 뭐 장난치시면 안 되고요.
네.
그 배우러 왔잖아요. 그러면은 예, 제 쪽을 보면서 예, 똑같이 이렇게 자세를 취해야죠.
아, 예. 아, 보면서요?
보면서. 그렇죠. <laughs> 아니, 이게 그쪽 보면 제가 하는 걸 볼 수가 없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서 항상 똑같은 위치인데요.
예. 보면서, 예. 예, 보면서.
힙을 숙이고 여기서 아이,
아, 아, 제가 그냥 보면서 하라고 그래서, 예.
아니, 아, 됐어. 아니, 지금 장난치시면 안 돼요.
아, 죄송합니다.
예, 이게 방송이 지금 생방송으로 나가고 있는데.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제가 드라이브 이렇게 보면서 자꾸 그냥.
아이, 자, 예, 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 자, 어, 일단 간격을 알아서 좀 유지를 해줘야죠.
아, 간격을요.
예, 예, 예.
예.
자, 보세요. 장난치시면 안 됩니다.
네, 예.
자, 처음에 어드레스가 가장 중요해요. 하체 움직이면 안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팔과 클럽이 예!
예. 클럽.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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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당장 빼요!
어, 이거, 이거 어떻게?
아,
아니,
네, 생방송 골프 아카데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뵙겠습니다.